대박 아이템만 콕콕 찍어서
속 시원하게 리뷰해드립니다.
대박 예감 톡톡!
리뷰 톡톡!
안녕하세요, 김송입니다.
안녕하세요, 정범균입니다.
네, 범균 씨.
네.
야식 좋아하세요?
아, 없으면 못 먹죠.
아, 음, 네, 야식 너무 좋아하잖아요.
네. 네.
혹시 어떤 야식 좋아하세요?
아, 뭐 저는 좀 개인적으로 족보를 좋아합니다. 네.
족보.
족발 보쌈. 네.
아, 그쵸. 족발 보쌈 이렇게 땡기는 날이 있어요.
맛있어요. 언제 먹어도 맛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맛있는 족발과 보쌈을 가성비 있게 드실 수 있는 방법.
후.
오늘의 제품 바로 만나보시죠. 주식회사 호재에프에스의
아빠식당 황기순살 족발 보쌈 세트.
자, 제품이 나와 있는데 제품 구성부터 알아볼까요?
오. 야, 일단은 이게 삼, 사인용 이게 족발 보쌈 세트고요.
네, 맞아요.
오, 엄청 많아요. 이게 막국수 이거 없으면은 또 안 먹은 느낌 나요.
국수까지 있어요. 네. 아, 맞아요.
네.
아, 여기 있어야 돼.
여, 그럼요.
주문하면 또 얘는 꼭 나오잖아요. 예.
여기에
이게 황기 순살, 네, 족발, 그리고 요게 보쌈이에요.
이게 족발, 그다음에 이게 보쌈인데,
근데 각각 삼백 그램, 삼백 그램.
오,
이게 근데 순살로만 되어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양이 넉넉합니다. 많아요.
삼, 사인분이면 딱 좋아요. 네.
아, 좋아요, 좋아요. 이 삼, 사인용 요거 세트를 다 드리는데 가격이 이만 사천삼백 원.
네. 오, 이만 사천삼백 원.
오, 눈 커졌어. 네.
야, 이러면은 한 번 먹을 때 한 팔 인용씩 먹어야 돼요.
네.
예.
<laughs>
조금 주머니가 확실히 여유가 생기니까 많이 먹을 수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극강의 가성비와 또 맛까지 사로잡았다고 하는데요.
네.
너튜브 먹방에서 이게 너무 맛있다고 해서 출연해가지고 방송도 나왔잖아요.
하, 그러면 저희도 빨리 먹어봐야죠.
네. 그렇죠.
예.
빨리 먹어봐야죠.
저희도 먹방 찍어야죠.
맞습니다. 자, 소비자들은 어떤 것들이 궁금해하는지 큐 앤 에이를 준비했거든요. 질문부터 먼저 만나보시죠. 제품의 맛이 궁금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야, 맛있겠다.
우리 아빠식당 황기족보 시키신 분 배달 왔습니다.
아, 저요, 저요, 여기요.
오.
우와, 야, 기가 막히네요.
야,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아니, 딱 비주얼만 봐도요, 저희가 식당에 가서 먹는 거나 아니면 배달시켜서 먹는 거나 별반 다를 게 하나도 없네요.
네. 아니, 그 이상이에요.
아, 그 이상이네요.
예.
맞아요.
근데 어려울 게 없습니다. 이게 어, 바쁘신 분들은 전자레인지 한 이, 삼 분 돌리시면 되고요.
네. 와우.
아니면은 좀, 좀 나는 좀 더 맛있게 먹고 싶다 하시면 저는 중탕에 한 팔 분 정도 데워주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네. 자, 그럼 과연 맛이 어떤지 먹어볼까요?
네.
네. 아, 맛있겠다.
저는 사실 이제 에피타이저로 이, 저는 막국수 먼저 시작하네요.
막국수 먼저.
네.
아, 보통 이걸 제일 마지막에 드시는데 먼저 이걸 드시네요.
네. 오, 저는, 저는 막국수를 굉장히 좋아해요.
아. 네. 근데 이 막국수가 그냥 막국수가 아니거든요. 빨리 드셔보세요.
네.
궁금하네.
음, 오,
음, 음,
맛있다.
맛있어.
아, 맛있다.
아, 그래, 맛있어. 어디 볼까요?
오,
색깔부터 남다르죠.
음, 맛있어요.
음,
아, 맛있네.
와, 맛있네.
네.
이게 감자와 감자하고 메밀이 들어갔거든요.
음.
쫄깃함 역시 다르네요.
아, 그러면 이제 메인 한번.
와, 이거 아, 메인 가볼까요?
네.
야, 딱 고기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고기, 순살, 또 비계 드시고 싶으면 비계 딱 균일하게 넣어놨네요.
네. 오. 제가 좀 저 찍어봐야 돼.
음, 음, 순살이 하나도 푸석하지도 않고 잡내도 안 나고 거기다 껍질이, 제가 좋아하는 껍질이 탱글탱글탱글해.
음. 맛있어. 네. 아, 보쌈 또 먹어봐야죠.
이제 보쌈, 보쌈도 먹어봐야죠.
예. 일단 순수.
이게 순살이다 보니까 진짜 양이 넉넉하네요.
네. 음. 보쌈도 잡내가 일단 하나도 안 나요.
음, 하나도 안 나고 푸석하지 않고 오히려 그 담백하면서도 딱 적당히 삶은 그 맛이 나네요.
예. 아니 진짜 잘 삶았다라는 말 딱 맞아요. 예.
네, 진짜 딱 적당히 삶기.
오.
오,
이거 요, 요대로 한번 내보시면 그 얘기 나옵니다.
음.
어디서 시켰어?
그럼요.
예.
자, 어디에 견주어도 맛과 양이 손색이 없는 맛있는 족발과 보쌈이었던 것 같아요.
어.
자, 소비자 큐 앤 에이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질문에 대한 답을 해주실 분을 모셨습니다. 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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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호재에프에스 아빠식당의 대표 조정현입니다.
우!
네. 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이런 말씀 먼저 드릴게요. 맛의 비결이 뭡니까?
음.
뭐 저희의 가장 비결은 좋은 재료와 시간입니다.
오, 재료는 그럼 뭐가 들어갑니까?
에?
재료 중에서 뭐 원료는 당연히 좋은 걸 써야 되지만 거기에 들어가는 육수에서 쓰는 저희 중요한 재료 중에 하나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 황기, 국내산 황기를 쓰고 있고요.
네. 음.
아.
그다음에 감초, 팔각, 월계수잎, 마늘, 계피, 생강을 우려낸 물을 써가지고 잡내를 없애주고 육질도 부드럽게 해주고 그렇게 해서 만드는 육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와, 저희가 먹었던 족발이 거의 건강 족발이었네요.
뭐 그렇다고 할 수 있죠.
완전 한약재가 들어간 듯한 느낌인데 어쩐지 먹을 때 약간의 한약 향이 난다. 근데 거의 못 느꼈어요. 그죠?
저는 잡내가 일단 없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어, 네.
예.
그러면 시간은 뭔가요?
시간은 이제 삶는 시간인데 족발 같은 경우는 한 백오십 분, 그다음에 보쌈은 한 칠십 분 정도
네. <gasps>
음.
삶는 시간도 필요하고 뜸 들이는 시간도 필요하고 그다음에 그 삶고 난 거를 다시 저희가 포장을 해서 냉장에 한 열두 시간 정도 숙성을 하기 때문에 그 육질이나 향을 좀 더 보존할 수 있습니다.
네. 아.
야, 이렇게 맛있었던 이유가 재료며 시간이며 모든 게 정성이 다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그 맛이 탄생을 한 거네요.
네.
야.
앞으로의 계획이나 목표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저희 제품 오늘 나온 것도 좋은 상품이지만 저희가 많은 상품이 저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호재에프에스 아빠식당이라는 이름이 많은 소비자들에게 인식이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드시고 그다음에 오늘 보시는 분들은 아빠식당 강의 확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박예감 리뷰 톡톡! 아빠 식당의 황기 순살 족발 보쌈은요? 대박이에요!
대박이에요.
대박 예감 리뷰 톡톡!
대박예감 리뷰 톡톡 좋아요와 댓글 많이 부탁드려요.
구독과 알림 설정!